점점 심해지는 이상기후, 그리고 지구온난화로 인한 자외선 수치의 증가. 이로 인해 우산은 비를 피하는 용도뿐 아니라 양산으로서 그 기능이 확대되어 우리의 생활 속 필수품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토록 그 필요성이 중요시된 우산을 어떻게 하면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까? 우리는 계속해서 고민해왔었고 그 결과 스마트 우산 거치대가 만들어졌습니다. 스마트 우산 거치대의 구성품은 거치대용 우산, 그리고 옷처럼 입을 수 있는 거치대로 구성되며 스마트 거치대의 부분별 기능과 활용도를 알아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스마트 거치대 결합용 양산은 일상생활에서도 우산과 똑같이 사용할 수 있으면서도 우산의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손잡이 구성으로 장애인 등 특수 목적으로 활용이 가능한 다기능 우산입니다. 둘째, 거치대에 결합된 우산은 우산 손잡이 상부를 회전하여 우산의 각도 조절과 고정이 용이합니다. 셋째, 스마트 거치대는 사용자의 체격과 사용 목적에 따라 착용과 활용이 편리하도록 전면부는 가용성 판으로, 후면부는 가용성 관으로 구성하여 사용자의 체격에 맞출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넷째, 스마트 거치대는 전면부 하단에 고정용 멜빵을 연결하고 어깨부에 경첩부가 있어 거치대 자체를 축소 휴대와 활용이 가능하게 하여 활용성을 극대화하였습니다. 다섯째, 스마트 거치대의 양산 결합은 가장 단순하면서도 하중과 바람의 흔들림에 안정적 결합이 되도록 구성하였고, 양산의 제거 시 생활복으로의 고품격화를 위하여 결합부를 마크 디자인화하였습니다. 여섯째, 스마트 우산 거치대는 전용 거치대 의복의 내부 지퍼를 통해 쉽게 프레임을 장비할 수 있어 일반인 의복, 안전용 X반도, 경찰의 제복, 가방 등 다양한 산업 제품에 쉽게 삽탈할 수 있어 세탁 청결 유지와 관리가 용이하며 그 활용성을 극대화하였습니다. 또한 어떠한 환경에서도 양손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 농어민들에게 새로운 문화 형성이 가능할 것입니다.
X밴드로 디자인된 제품은 산업 현장에서도 작업자의 작업 환경 개선 및 안전용구로의 활용이 가능합니다. 일반 배낭과 쉽게 결속이 가능한 거치대는 조깅, 낚시 등의 여가 활동에서도 효율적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이러한 활용성 높은 스마트 우산 거치대의 개발은 태양의 자외선과 악천후로부터 안전을 확보할 수 있어 농업활동, 노점상, 건설 현장, 경찰관 등 다양한 분야의 접목, 작업 능률 향상과 생활 편익 증진에 기여할 수 있는 신개념 제품입니다. 주식회사 서준은 여러분과 함께 미래를 꿈꾸는 기업이 되겠습니다.